다이아몬드부터 인사하겠습니다. 다이아몬드님 앞으로 나오실래요? 아니, 오세요. 오세요. 네. 네, 제주도 리더 사장님 인사하세요.
아, 인사드리겠습니다. 제주에서 사업하고 있는 뉴 다이아몬드 에이전시 고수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사장님들 지금 현재 모습에 만족하시고 계십니까? 만족하시든 안 하시든 지금 나의 모습은 과거에 내가 만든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미래도 내가 바꿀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 사장님들이 원하시는 뭐 꿈이나 미래가 있으시다면 엘에스피플 안에서 그 꿈을 꾸시면서 이뤄나가시길 응원드리겠습니다. 그 길에 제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이아몬드 에이전시 고영신입니다. 어, 오늘 이 시간은 어, 세상을 바라보는 마음의 창, 어, 즉 그 프레임을 걷어내는 그런 시간이었으면 합니다. 그 프레임이라는 거는 어, 밖에 사람들이 세상을 아름답게 꾸며놨는데 어, 더러워진 창문을 통해서 세상을 바라보니까 어, 아름답게 보이지 않는 거예요. 어, 내가 파리를 쫓다 보면 어, 화장실에 가게 되고 꿀벌을 쫓다 보면 어, 꽃밭에 가게 될 겁니다. 저희들 어, 정인자 스폰서님 쫓아가다 보면 어, 부의 세계로 저희들이 함께 할 것입니다. 그 길에 저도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기도 수원에서 사업하고 있는 다이아몬드 에이전시 김대훈입니다. 아, 저희, 저는 지금 뒤에 서서 어, 좀 생각을 잠깐 해봤는데요. 저도 네트워크에 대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다단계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사람이었는데, 어, 우연히 사업을 하려고 한 게 아니고 그냥 지인의 부탁으로 하게 됐다가 저도 이 엘에스피를 만나가지고 어, 지난달에 다이아몬드가 됐습니다. 됐는데 제가 그 생각을 해봤어요. 구십일 년도에 A 회사가 지금 현재 저희 그 나라에서 회원수가 가장 많은데, 만약에 그 시절로 돌아갔다면 여기 계신 분들은 그 A사의 회원이 되지 않을까. 아마 대부분 다 그 회원이 돼서 서로 선점을 하려고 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대부분 다 알고 계시니까. 근데 지금 저희 나라에 백삼십오 개 또는 그 이상의 이 네트워크 회사들이 많은데, 그 사, 그 회사들이 성장하지 못하고 머물러 있는 이유가 이때 어, 이런 시스템이 잘 안 돼 있고요. 글로벌 사업을 못 해요. 근데 저희 엘에스피는 이제 시작했고요. 어, 앞으로 글로벌 사업이 열려 있습니다. 이런 기회를 빨리 캐치해서 잡아, 잡는 사람은 앞으로 좀 시간이나 이런 경제적인 면에서 좀 자유로워질 수 있고요. 또 닫혀있는 시각으로 받아, 바라만 본다면 그냥 계속 머물러 있는 거예요. 제가 그랬거든요. 저, 내가 받아들이고 나니까 너무 편한 거예요. 이 일이. 너무 매력적이고. 여러분들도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인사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블루사님 앞으로 나오세요.
서울에서 사업하고 있습니다. 블루 다이아몬드 홍성민입니다. 사장님들 딱 두 가지만 생각해 보세요. 일 년 전의 내 모습, 오 년 전의 내 모습 많이 다르지 않을 겁니다. 저 또한 그랬던 사람이고요. 근데 우리는 이 자리에 오신 사장님들은 어느 정도는 마음이 있어서 사업을 진행하고 싶어서 앉아 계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죠? 그러면 집중을 하셔야 돼요. 그냥 아, 한번 해볼까? 나도 그냥 이 엘에스피라는 네트워크 한번 해볼까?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집중을 좀 하여서 속된 말로 빡세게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 자리에 금방 오실 수 있으세요. 저희 여기 계신 분들도 다 그렇게 했습니다. 열심히. 집중하시고요. 초집중하세요. 성공할 수 있습니다. 제주도에 참 오랜만에 왔는데 좋네요. 다음번에 또 제주도에 또 이렇게 세미나를 통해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뉴 블루 다이아몬드 에이전시 이만영입니다. 아, 저는 가수 이만영이고요. 가수 케빈리라고 합니다. 자, 여기 계시는 정희자 스폰서님은 제가 세상에서 가장 존경하는 분입니다. 존경합니다. 자, 여기 있는 이분은 제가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제 와이프입니다. 자, 저 여기 있는 이분은 제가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제 처제입니다. 자, 이렇듯 저는 아, 하와이에서 살다가 삼십 년 만에 한국에 돌아왔는데요. 여기 제주도가 하와이 같아요. 너무 오늘 어저께 밤에 와서 일 박하고 오늘 이제 이 일차 됐는데 너무 행복하고 하와이에 있는 느낌이었습니다. 여기 사시는 우리, 어, 하와이 우리, 우리 교포, 제가 생각할 때는 거꾸로 교포가 다 되시는 분들인데요. 정말 아, 존경, 존경하고요. 이 엘에스 피플과 함께 여러분들이 아, 사업을 하신다면, 저도 나이가 꽤 있습니다. 지금 육십한 살입니다.
근데도 제가 이 사업을 하는 목표는요, 이 사업이 너무 좋기 때문에 남들이 얘기하는 그런 불로소득이 아닌 정말 인세소득이 너무 나한테 돌아올 수 있는 그거, 제가 이십육 년을 지금 하시는 우리 정희자 스폰서님 계시지만 저는 이제 오 개월 됐습니다. 오 개월 됐는데 제가 주급을 천만 원 받았어요. 여러분, 이 사업 안 하셔야 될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하셔야 되고요. 나를 믿으시고요. 여기 뒤에서 열심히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주시는 우리 스폰서님들 믿으시고요. 엘에스피플 회사를 믿으시고 여러분 오늘 처음 오시는 분들 오늘 가시기 전에 sign up하고 가시기를 정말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블루다이아몬드 에이전시 계명화 인사드리겠습니다. 우선 제주도 첫 세미나에 이렇게 역사적인 현장에 함께 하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저는 이십칠 년 전에 가문을 바꾸고 싶어서 저기 멀리 중국에서, 어, 한국으로 날라왔습니다. 정말 잘 살고 싶었고요. 가문을 바꾸고 싶었고요. 많은 일들을 해봤고요. 사업도 많이 해봤습니다. 이십 년 이상을 사업을 했지만 가문은 바뀌지 않았어요. 매일매일 먹고 사는 데만 연, 어, 계속 그, 그, 그 걱정만 하고 살았고요. 네트워크 마케팅, 어, 많이 안 받아들였어요. 근데 어느 순간에 이 도구가 정말 제가 한국에 와서 우리 가문을 되돌, 어, 살릴 수 있는 일이라면은 한번 해보리라. 어, 마음 먹고 제가 전 S사 스폰서님하고 같이 사업을 했고요. 평생을 사업을 하면서도요, 제가 월 오천을 벌어본 적이 없거든요. 주급으로 삼천구백을 딱 받으니까 눈이 돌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스폰서님이 새롭게 엘에스피플을 시-, 시작한다고 했었을 때 저는 달려왔습니다. 왜? 선점의 유량이 어느 정도인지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사장님들이 지금 하고, 하시고 계시는 그 사업이 잘 되고 계신가요? 그게 평생 사장님의 가문을 바꿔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그게 확신이 없다면요, 지금 빨리 플랜 B로 시작을 하시고요, 빨리 배우시고 준비하세요. 어, 그러면 제가 감히 말씀드리는데요, 엘에스피플은 사장님들의 가문을 바꿀 수 있는 멋진 도구입니다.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블루다이아몬드 이정인입니다. 어, 제가 어느 날 네트워크를 하겠다고 하니까 저희 신랑이 어, 본인이 다단계 너무 오래 썼는데 네트워크를 하겠다고 하면 어떡하냐고, 창피해서 말도 못한다고 안 했으면 좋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또 어느 날 수당이 천만 원 이상이 이렇게 찍히니까 저한테 어, 좀 더 본격적으로 해보는 게 어떻겠냐고 하면서 아침밥을 차려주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너무 제가 행복하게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어, 어, 여러분 모두 지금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분들 어, 너무너무 행운이시고요. 선정하셨습니다. 선정하셨으니까 여러분 소개하신 분이 누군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여기 지금 저희 회사 리스크 없는 회사니까 한번 열정 쏟아 부으시고 어, 뛰어드신다고 하면 어, 저처럼 대우, 집에서 대우받는 사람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성공하신 그날까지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블루 다이아몬드 정미진입니다. 저는 경기도 분당이라는 곳에 살아요. 처음 네트워크 마케팅을 시작했을 때 분당에 있는 저희 아파트 단지에 조그마한 회의실이 있습니다. 입주자들이 쓸 수 있는 그 회의실에 한 열 명 남짓 이런 세미나도 아니고 그냥 모임을 가졌습니다. 근데 그 모임이 한 삼 개월, 사 개월이 지속되면서 백 명이 참석하고 이백 명이 참석하고 결국은 백오동 엄마 때문에 저 백오동 엄마 자, 다단계 한다고 쫓아내라고. 그래서 그 시설을 없애는 바람에 제가 용인으로, 수원으로, 서울로 각지로 펼치게 됐어요. 그게 바로 바이너리 확장이라는 단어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아주 작고 조그맣게 시작했던 분당에서 애기 엄마들을 모았습니다. 월 백만 원 한번 벌어보는 게 얼마나 좋겠냐는 소박한 꿈으로요. 그랬던 아줌마들이 지금은 소, 어, 세금을 걱정하고 소득세를 어떻게 하면 줄일 수 있는지 나름의 합법적인 탈세를 고민하고 있는 그 정도의 소득을 갖게 되는 아줌마들이 되어버렸네요. 여러분들도 큰 꿈을 가지고 시작하셨든 작은 꿈을 가지고 시작하셨든 무조건 상상 이상으로 이루어질 겁니다. 제주 첫 세미나 지금 오십 명가량 오셨거든요. 저희에 비해서 엄청나게 크게 성장하신 거고 큰 시작이세요. 이 바이너리를 이 자리에서 천 명으로 늘리고 이천 명으로 늘린다는 생각으로 임하신다면 정말로 말도 안 되는 그 소득이 여러분들 통장에 들어올 날이 머지않아 다가올 겁니다. 그 길에 함께 하겠습니다.
네, 인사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 레드 다이아몬드 모시겠습니다.
네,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레드 다이아몬드 에이전시 홍분희입니다. 어, 사장님들도 이 네트워크 마케팅을 누군가의 지인을 통해서 시작하셨을 겁니다. 저는 밴쿠버에 살고 있는 친언니를 통해서 네트워크 마케팅을 시작하게 되었고요. 네트워크의 네자도 몰랐던 초보였고, 또 저는 그 당시 녹색 어머니를 하고 있었고 서초동에서. 그래서 어, 녹색 어머니들을 다 가입시키면 나는 다이아몬드가 되겠구나 라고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철없이 시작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어, 네트워크 녹색 어머니들은 다 하지 않았고요. 저는 다이아몬드를 빠르게 생각했지만 쉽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네트워크 사업이 들어도 안 할 이유 없었고 너무 재미있었고 어, 즐겁게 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거고, 우리 정희자 스폰서님이 만들어주신 이 시스템 안에서 항상 어, 꾸준하게 이곳에서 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시스템이 정답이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시스템이 성공의 어, 저는 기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제주도에 어, 사장님들을 만나러 올 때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왠지 저는 하와, 해외에 오는 듯한, 어, 글로벌 사업을 하는 듯한 그런 기분을 갖고 제주도에서 우리 사장님들을 성공에 정말, 어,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돼서 보람도 느낍니다. 그래서 제주도에서 우리 일 호 다이아몬드 고영신 고수희 사장님이, 어, 탄생하셨고 그 뒤를 이어서 이 호, 삼 호, 사 호, 오 호, 백 호까지 나올 수 있도록 정말 제주도의 모든 열정 쏟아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레드 다이아몬드 김창혜입니다. 오늘 사장님한테 좋은 시간이 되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제가 이십오 년 만에 한국에 들어왔고요. 저는 지인이 없습니다. 그리고 저희 남편은 미국에서 삼십오 년 만에 한국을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제 여동생은 네트워크는 전혀 관계없는 사업을 하고 있었어요. 이 셋이서 처음에 시작할 수 있는 게 뭐였을까요? 지금 현재 지금은 저희 동생은 주급 천오백만 원을 받는 사람이 되었고요. 저희 남편은 천만 원을 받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저는 어떻게 해서 제가 이천만 원을 버는 그 영문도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저 같은 사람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사장님들 용기 내시고요. 힘내세요. 사장님들 도전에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인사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